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의 빡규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살까 말까 얼마나 많이 고민했을까요? 요 X3, X5, 결국 X3를 선택했지만 X5, 있으면 고고 하셔도 됩니다. 제가 요 촬영 전에 이미 시승으로 충분한 주행을 해봤고요. 2열 시승도 제가 해봤습니다. <laughs> 제 웃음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이게 X5 30d M패키지 모델이고 가격은 1억 정도 하죠. 1억 정도 합니다. 출고가가. 요게 이제 21년식 모델인데 지금 뭐 500km 밖에 주행을 안 한 거의 신차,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는, <gasps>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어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뭐 배터리 양이 큰 게 들어간 건 아니지만 48V 되나요? 네, 요 큰 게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는 디젤 차량. 요즘 다 이렇게 나오죠. 5 시리즈도 265마력에 60토크가 좀 넘어가죠. <laughs> 6기통 디젤 엔진. 일단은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작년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X5 30D 시승을 했었어요. 주행까지 했었는데 와, 제 체감상 느끼는 건지 아니면 더 좋아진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미쳤어. 말도 안 돼. 디젤 엔진이 어떻게 이렇게 조용해? 어떻게 이렇게 조용한 거예요? 디젤 엔진이 어떻게 이렇게 얄밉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다고 조용하게 만들면 좀 덜 나가게 만들어야 되는데 조용하게 만들었는데도 기가 막히게 나가요. 제가 뭐 자유로도 달려보고 했는데 그 체감 속도는 한 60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벌써 120km까지 가 있고 시속. <gasps> 미친 차입니다. 예. 또 X3를 아니야, 안돼, 안돼. 이제 그만 바꿔야 돼요. 아무튼 요 X5 30D 아마 궁금해 하시는 분 많아요. 뭐 40i도 요즘 가솔린 많이 선택하시지만 30D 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 X3 20i를 운행하고 있는데 차이가 없어. 차이가 없어. 이거는 차이가 없어. 진동소음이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다니까요, 정말로. 이거는. 예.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약간 저음에 우렁우렁거리는 소리는 제가 40i X6로 해봤었잖아요. 오히려 요게 더 우렁우렁, 더 남성다운 소리가 나요. 우렁우렁 우렁우렁 찬 소리가 납니다. 지금 컴포트 모드로 달리고 있고, 또 에어서스가 여기 또 적용이 되어 있죠. 2열 시승을 했었는데 제가 뒤에 차봤는데, 그 아쉬운 점은 요 M패키지 모델은, 요 7인승 모델은 뭐 2열 reclining이 되지만 reclining이 안 되고 그래서 약간 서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엉덩이 부분의 승차감이 워낙 좋아서 제가 뒤에 2열에 이렇게, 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잠들었어요, 2열에서. <laughs> 잠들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면서 stop and go가 없어서 정차 중에 이 배터리 용량에 따라서 알아서 꺼졌다가, 그리고 요게 이제 배터리로만 싹 이제 갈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시동 킬 때도 배터리가 좀 개입을 하죠. 요 배터리 충전량에 따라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그 조그만 배터리 하나 넣었다고 뭐가 달라질까 했는데 확실히 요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뭐 시동을 걸 때나 정차 중에 이런 게 더 정차 중에 stop and go 켰다가 이렇게 시동이 걸릴 때 느낌이 훨씬 더 진동이나 소음이 절제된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도움을 줍니다. 이게 시동을 걸 때는, 시동이 다시 켜질 때는. 그리고 뭐 실내가 뭐 이게 아직까지 X3는 요 이제 실내가 완전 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모르겠죠. 완전 신식은 아니에요. 이렇게 일체형 스타일의 디스플레이도 아니고 계기판과, 그리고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죠. 여기, 예, 여기 있죠. 보통 X3는. 근데 요즘에 뭐 1 시리즈도 그렇고 아예 페이스리프트 돼서 나오는 요즘의 신형 모델들은 요쪽에, 예, 스타트 버튼과 요쪽에 모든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여기서 끝난 거죠. <laughs> 요거에서 끝난 거죠. 크리스탈 기어봉 반짝반짝거리는 게, 야, 안쪽에 X 문양도 있고 확실히, 예, 돈값은 합니다. 돈값은 합니다. 그리고 뭐 벤츠에 비해 약간 심플한 느낌이 들지만 저는 이게 좋아요. 요쪽은 전자식, 아래쪽은 공조기 버튼, 물리 버튼. 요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는 뭐 요것도 BMW도 뭐 터치식으로 바꾸긴 하겠지만 지금 저는 요 정도 상태가 딱 알맞는 것 같아요. 출발할 때 소리 들어보세요. 괜찮지 않나요? <laughs> 아, 이게 디젤이에요. 디젤이, 이게 디젤이, 이게 디젤이에요. 이게 디젤입니다. 디젤입니다, 디젤. 나가는 힘도, 야, 이 체급에서 30D 6기통 3000cc 엔진이 충분하죠. 넘치죠. 260마력에 60토크가 넘어가니까. 와, <laughs> 그냥 웃기만 하죠. 예. 야, 저도 X3 살 때 X5랑 고민 많이 했었는데 체급도 다르고 에어서스도 들어가고, 예. 엔진에요 6기통. 이게 진정한 BMW는 X5부터인가요? 솔직히 우리가 벤츠도 S클래스 이상은 절대 까면 안 돼요. S클래스를 까면 채널 돌리세요. <laughs> 그리고 BMW도 X5부터는 흠잡을 데가 없잖아요. 뭐 주행성이나 승차감에서 확 쫙 깔려서 가는 느낌 이렇게. 오, 진짜 이게 마지막 디젤 내연기관도 거의 끝물로 가고 있지만 특히 디젤은 거의 끝물이잖아요. 예. 마지막 디젤 6기통 한번 타보시려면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요걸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X3하고 비교했을 때 깜짝 놀랐던 게, 저는 솔직히 반자율 주행을 많이 안 쓰거든요. 많이 안 쓰는 편인데도 플러스에서 프로페셔널로 넘어갔는데 카메라 개수가 한 대에서 세 대로 많아진 거잖아요. 확실히 다르네요. X3 제가 반자율 주행 할 때랑 요 고속에서 요 모델로 프로페셔널로 반자율 주행할 때랑 요 이렇게 차선을 지키고 가는 거랑 요 양옆에서 이렇게 끼어들 때 있잖아요. 이렇게 앞에서 살짝 안으로 들어올 때 X3는 반응이 늦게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브레이크를 밟게 돼요. 껴들기 할 때. 근데 이 차는 옆에서 이게 지금 옆에서 차가 지나갈 때부터 요 계기판에 싹 들어옵니다. 차 모양이. 그리고 껴드는 모양까지, 내 앞으로 껴드는 모양까지로 다 그 전부터 인식을 해서 앞뒤 조절을 다 해줘요. 그래서 X3 같은 경우는 옆에서 갑자기 껴들 때 브레이크를 밟아서 반자율 주행이 해제가 되는데, 이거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알아서 껴드기 전부터 얘가 카메라로 센서로 여기서 감지하고 있는 거예요. 반자율 주행도 한 단계 up. 야, 다르네요. 예, 제가 요거는 간과했네요. 제 실수입니다. 예, 실수는 아니고 X3도 물론 좋은 차지만 가격 차이가 뭐 거의 뭐 4천만 원 정도 나죠. 네. 그리고 지금 시동이 꺼진 상태. 시동이 꺼진 상태. 와, 시동을 다시 켜볼게요. 껐다 켰어요. 아무것도 안 들리지 않나요? <laughs> 아무것도 안 들리잖아요. 아무것도. 다시 시동을 꺼졌어요. 켰어요. 켰어요. 꺼졌어요. <laughs> 이겁니다. 진동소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예, 성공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 시트가 요거 헤드레스트 있잖아요. 이게 뭐 5 시리즈 그 이상부터는 여기 들어가잖아요. 요거 헤드레스트. 요거 무슨 시트라고 해야죠? 제가 자막으로 <laughs> 넣어드릴게요. 이름이 까먹었네. 요거가 목이 너무 편하다. 여기 머리 부분이. X3는 요렇게 편안한 시트는 아니거든요. 시트 훨씬 더 편하고.
당연히 뭐 비싸니까 편해야 되겠지만, 브레이크 반응은 X3도 M브레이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브레이크 반응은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합니다. 제가 이제 GLE도 뭐 6기통은 아니지만 300D 모델로 운행을 해봤었는데, 같은 에어서스가 들어갔지만 GLE는 그러니까 물침대 같잖아요. 이거는 물침대 같진 않아요. 예. 뭐 M 패키지니까 또 반응도 이제 디젤 엔진 치고도 즉각적인 반응, 엑셀을 톡 건드렸을 때도 톡톡톡 튀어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한 가지 좋았던 게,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죠. 요 엔진의 진동 소음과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조금 더 출발하고 요럴 때 배터리가 개입해서 더 정숙해진 느낌이다. 그리고 시트 너무 편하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프로페셔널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기가 막히다. 또 한 가지는 요 엔진의 소리가 뭐 컴포트 모드로 했을 때도 너무 듣기가 좋아요. 이 우렁찬 느낌. 가변 사운드가 들어갔겠지만 우렁찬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아예 스포츠 모드로 놨을 때는 더 우왕, 뭐 거의 뭐 40i 때 제가 들었던 그 소리인데 음질이 달라요. 40i는 약간 고음의 배기 사운드였다면 요거는 좀 더 울리는 저음의 배기 사운드가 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 엔진 출력이 올라갈 때 소리는 40i보다 저는 30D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음, 막 우퍼처럼 웅 울리는 게. 그리고 확실히 제가 2열에도 앉아봤는데 앞뒤 간격은 X3하고 거의 동일해요. 근데 요 폭, 옆쪽의 폭이 운전석에 앉았을 때도 X3는 막 이렇게 충분한 공간은 아니고 막 이렇게 벌릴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 X5는 어느 정도 벌려도 여유 공간이 있는 폭 자체가 확실히 5가 3보다 넓어요. 예, 폭이 여유가 있습니다, 더. 그리고 좀 더 이제 전면 유리나 요 1열의 유리가 크다 보니까 조금 더 시야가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뭐 썬루프는 뭐 X3 워낙 크니까 거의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되고, 시야가 정말 전면에 요 A 이렇게 앉았을 때 어느 정도 맞추면 A 필러가 내 시야에 안 들어와요. 통유리로 보는 느낌이에요. 운전할 때 통유리. 좀 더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더 좋을 것 같은 게 좀 앞으로 붙여서 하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아예 A 필러가 눈에 안 들어오고 그냥 통유리로 보는 것 같아요. 파노라마 view가 나옵니다, 운전할 때. 이게 뒷자리에 제가 앉아봤는데 2열에 아니 X3처럼 살짝만 뒤로 한 5도 정도? 5도도 아니야, 2, 3도만 조금 더 기울이거나 reclining이 되게 했으면 정말 만점짜리 차인데 그게 아쉬워요. 그게 아쉬워. 시트나 이런 건 너무 편한데 각도가 너무 아쉬워. 각도가. 아, 왜 그렇게 했지, 각도를. 뭐 이게 안정성 때문에 그랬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래도 안정성이면 그 달릴 때 세워놓으면 되지. 그래도 평상시에 좀 눕혀놓게 해줘야 되는데 왜 그럴까? 7인승밖에 선택 못 하잖아요, reclining 되려면. 예, 5인승은 이거밖에 안 되잖아. 세워져 있는 걸로 고정으로 사야 되니까. 이제 달려볼까요? 달려볼까요? 슉슉슉.
일단 컴포트로, 예, 이 정도. 아니 이게 무서운 게 금방 배기가 제로백이 이게 6초 정도 되나요? 6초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아, 체감은 뭐 벌써 80입니다. 80. 와, 씨. 이거는 가속 페달을 진짜 민감하게 반응하네. 가속 페달이 살짝 발무게를 얹어놔도 나가요. <laughs> 발무게로 지금 밟지도 않고 얹어놓고 있는데도 반응이 뭐 끝내줍니다. 발무게를 그냥 신발 무게를 올려놓고 있어도 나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로 응답성이 그냥 즉각즉각, 예, 즉각즉각 민첩하게 그냥. 코너링도 와, 씨, 야, 씨. 너무, 너무 잘 맞는 거 아니니? 네. 스포츠. 소리가 달라져, 소리가 달라. 와, 소리가 달라져, 소리가 달라져 이거. 와. <laughs> 와, 소리가 이게 약간 그 제가 235i 탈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요것도 차선 바꾸기 재밌다. <laughs> 이것도 소리 재밌네 또. 235i만큼 크진 않지만 그래도 나네 비스무리하게. 예, fun car 소리가 나네요 이것도. 이 X5를 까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솔직히. 벤츠 S클래스, BMW X5는 까면 안 되는 거죠. 까면 안 되는 차야. 예, 잘 만들었어요. 예, 가격이 뭐 비싼 만큼 충분히 잘 만든 차고 그 가격만큼 충분히 성능을 보여주는 차입니다. X5 30d 저도 다음 차로 사고 싶은 차입니다. X5 아빠들의 로망, 패밀리카 겸 fun car. 지금까지 차파구리 빠큐였습니다.